안녕하세요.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입니다. 오늘은 강북구 수유동에 위치한 로민하우스 복층에 왔습니다. 어, 여기 복층을 꼭 보고 가라고 실장님께서 권해주셨고요. 위치는 화계역에서 이 분 거리, 수유역까지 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요. 초중고등학교가 모두 인접해 있고 재래시장도 아주 가깝습니다. 아, 복층인데요. 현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전체 일괄 소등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고요. 그리고 천정까지 높이 닿아 있는 충분한 공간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자, 들어서 볼까요? 아직 어, 공사가 좀 완료가 안 됐는데요. 구조를 보면 현관을 들어서서 오른쪽 편에 주방 공간이 있고요. 왼쪽 편에 어, 안방, 화장실이 있는 안방, 그리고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거실을 중심에 두고 작은 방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아직 공사가 안 끝났나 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테라스군요. 화장실이 있고요. 아래층에 방이 하나, 두 개네요. 아, 세 개네요. 세 개. 안방이 있고 복층 올라가는 곳과 방이 하나, 두 개. 아, 두 개군요. 아래층에 방이 두 개 있고 화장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계단도 나무로 된 계단이 아니라 이렇게 완만하게 되어져 있네요. 자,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은 강마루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 타일로 마감을 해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한쪽은 실크 벽지로 마감을 했군요. 네, 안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인데요. 아, 널찍하네요. 널찍한 안방. 이게 지금 역광이라 좀 어두워 보일 수 있는데요. 어, 채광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화장을 할 수 있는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넓은 공간이고요. 화장실에 창, 창문도 있고요. 세면대와 변기, 설치되어져 있고 샤워기도 별도로 있네요. 거울로 된 수납 공간도 충분하고요. 음, 이쪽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져 있어서 어, 저 깊숙이까지 속이 굉장히 깊네요. 활용하기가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작은 방인데 어, 상당히 넓습니다. 작은 방도 한쪽 편에 어, 이렇게 수납 공간도 별도로 있고요. 베란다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베란다 창문도 널찍하고요. 네, 일 등급 보일러가 설치되어져 있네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세탁기를 넣을 수 있는 수도꼭지도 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널찍하고 일자로 되어져 있고 식탁도 이동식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어서 편리하겠습니다. 아래쪽에는 충분한 공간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가스 렌지와 환기구가 있고요. 어, 개수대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냉장고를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네, 여기 일 층, 복층 아래층에, 아래층에 테라스 공간입니다. 상당히 넓지요? 어, 여러모로 쓸모가 좋겠고요. 오늘 저쪽 멀리는 산이 잘 조망됩니다. 탁 트인 공간이네요. 어, 옆집과의 방해를 받지 않도록 아마 추가 작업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화장실인데요. 공용 화장실이고요. 어, 대형 샤워기가 설치되어져 있고, 그리고 거울 뒤쪽으로는 충분한 공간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궁금한 복층 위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단이 어, 위험하지 않고 굉장히 완만하고요. 어, 나무 사다리처럼 된 게 아니라 어, 시멘트로 잘 마감을 했고요. 네, 이쪽은 별도의, 아직 공사가 안 끝났는데요. 별도의 방을 하나 더 만들어도 될 정도의 공간이네요. 네, 창문도 잘 돼 있고요. 테라스를 한번 나가볼까요? 아, 매우 넓습니다. 아, 나와보니까 탁 트였고요. 사방으로 산이 조망이 되네요. 네, 지금까지 수유동에서 신축빌라 읽어주는 남자 빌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